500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500일 축하합니다.
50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TT들 생일 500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자, 솔직하게 말하기.
약속.
아, 궁금하네. 나 이거 처음 안 들어본 거, 처음 들어본 거 같은데.
그때는 라식을 안 했을 때라 가지고 렌즈를 끼고 나올 때였는데,
아, 내가 렌즈를 끼고 나왔어?
네.
아, 안경이 아니라?
네.
오.
그래가지고 그때 솔직히 무서웠어요.
아, 무섭게 생겼다?
무서웠어요.
아이씨. 자, 저는 종현이 첫인상, 아, X나 못생겼었어요.
특별히
솔직하게 내 첫인상은 재혁이가 쟤 왜 만나지?
이제 시설 관리라는 걸 해가지고 제가 그날 나무를 자르고 왔어요.
그때 종현이의 옷과 그 안경과 그 땀에 젖은 그런 것들과 그 머리 산발 그런 것들이 종현이의 미모를 약간 감춘 느낌이었어. 그러니까 그때는 몰랐는데 그 뒤에 내 방금 게스트 나온다고 보니까 완전 괜찮네 뭐 이랬으니까. 그렇습니다.
씻고 나왔어요. 아, 요즘 이제 등 보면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얼굴 봐라 씹새끼.
<laughs> 요즘 진짜 역삼각형 딱 이래가지고 여기 살모사가 산다니까.
요즘에 근데 등은 좀 많이 컸어 진짜 내가.
그래.
난 종현이 섹시해 볼 때가 언제냐고요? 종현이 약간 그 가짜 연기할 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약간 좀 썸남스러운 그런 것들, 아니 뭐 연인 같은 그런 것들 딱 했을 때 이게 뭐라고 하네. 종현이 혼자서 발통 또 약간 이런 느낌 있지. 약간 이런 느낌 있지. 하고 있으면 저게 넣어달라는 신호인가? <laughs>
화났을 때 이제 내 말 안 들어줄 때.
아니 근데 그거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서운하지 않게 앞으로 조심하겠습니다. 종현이랑 같이 이제 MMORPG, RPG 게임 하나 하자 해가지고 하는데 지 혼자서 있잖아, 공략 보고 있잖아, 막 이렇게 신문무에서 접해가지고 막 경험치 500포인트 쓰고, 나는 그냥 눈에 보이는 200포인트 쓰고, 그 뒤에 더 열받아. 아니 자꾸 말딱 우기는 거야.
서면 무반나치기.
왜요?
아, 그때 한번 다툰 적이 있어가지고 썸 타는 동안 그때 술도 먹었고 서로 이제 이야기하면서 그때 진짜 진심을 들었던 것 같아가지고
내가 뭐라고 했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킹받. 아, 그래요? 아, 뭐 그런 식으로 시청자들이 궁금하게 한다면 나도 뭐 방법이 있죠. 저는 데이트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건요, 서면 더블린 호텔 VIP 룸이요. 침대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거기.
잘생기고 착해서요.
착하다는 사람, 우리 시청자들도 인정을 안 하지 않을까?
아, 나한테만 착하면 되지.
이거는 뭐 확정적인 게 아니라 잘한다는 소문이 있어서요.
아, 제가요?
귀엽잖아요.
내가 좀 귀엽긴 해. 항상 위기 때마다 절 구해줘요. 통장 위기요.
종이의 장점요? 뭐든 해줍니다.
뭐든? 고추가 너무 커요.
그게 장점이죠.
힘들어요.
오케이. 고추가 너무 작아요. 막 한다고 생각했을 때 조이스틱이 없어요. 이게 약간 잡고 나도 이게 지지대가 필요한데.
혹시 남성 수술 잘하는데 아시면 좀 이제 DM 개인적으로 DM 좀 보내주시겠어요? 지시를 <laughs> 만들어 놓고 가야 하니까. 데이트 코스 짤 때?
와, 나 똑같았는데. 우리는 데이트 나가기 전에 애들을 불러놔서 오늘 일정 있습니까? 오늘 이거는 이렇게 되고 이건 업로드가 이렇게 되면 이건 이렇게 됩니다 라고 말을 하거든 우리는. 그래서 그거 끝나가서 오늘 완전히 빈대, 뭐 5시부터 완전히 빈대, 뭐 8시부터 완전히 빈대 라고 나왔을 때 종현아 뭐 먹고 싶어? 라고 했을 때가 난 제일 좋아요. 막 이렇게 막 고민을 해요. 그게 너무 귀여워요.
네.
언제요?
내가 돈지랄을 했다.
한 번만. 그래가지고 나와가지고 방송도 재밌게 해주고
아,
그때 제가 진짜 고맙다고 내 방송에서 이렇게 벌어본 거 정말 진짜 오랜만에 너무 고맙다고 라고 얘기했던 적이 있거든요.
내가 처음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전 와이프랑 헤어지고 한 2주? 2주를 술만 마셨어요. 아무것도 못하겠어가지고 술만 마셨어요. 근데 종현이가 그 2주 동안 단 한 번도 방에 들어가서 안 잤어. 소파에서 잤어. 내가 일어나면 소파에 앉아서 술 먹을까봐. 그때 옆에 앉아서 술 따라주고 술 같이 마셨어요. 그때 고마웠죠. 이제서야 말하네요.
영양제 먹었어? 밥은?
내가 이렇게
오늘 내가
이러고 있는데, 나 사실 두 집 살림했어.
아이켜라!
초 2회 같지? 사실 김씨애야.
시계표 데일리룩?
명품?
아니, 시계표 데일리룩 잘 입는 걸로 명품 꽂아다 주면 명품 꽂아다 주는 걸로 입는 거고 그러면 아리가또 하겠지.
저는 종현이한테 받고 싶은 선물이요. 저렴. 아비와 아들의 연애 끝낸다.
아, 그걸 끊고 이제 오케이.
<laughs>
말로 안 하니까 진짜. 사랑해.
사랑해.
지금 나한테 듣고 싶은 말 뭐야?
앞으로 옷 아무거나 안 입을게.
사랑해.
<laughs>
못됐다고 해야지.
뭐?
하나 둘 셋 한번 말할래?
하나, 둘, 셋.
섹스.
낚시!
아, 마치 우리의 클래식은 영화다. 마치 우리의 예랑이.
예비신랑.
예랑이.
저는 소개를 했습니다, 이미. 석두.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시작은 내가 헤어지고 말했듯이 술을 맨날 먹던 그때 소파에서 자는 이 사람을 보면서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요즘에 매번 느낍니다.
Running through the dark, trying to find the way.
탑인 나보다 더 이렇게 적극적인 남자, 날 더 좋아한다고 말해주는 남자.
Nothing here is right.
어찌 보면 방송을 핑계로 내가 조금 더
Feeling dead inside. Everything feels like a dream. It's all
남자답지 못하지 않나 생각도 들고
waiting for a call, holding on to hope.
매번 느낍니다.
Hold me closer, hold me closer, please don't leave me now. Hold me closer, hold me closer.